사주 안에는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습니다. 오행이 한쪽으로 지나치게 치우치게 되면 다른 없는 오행들 때문에 분명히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또 겪게 되고 그것을 부딪혀가면서 닦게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. 각자가 자기가 살아가면서 해야 될 숙제의 몫이 있어요. 그 과정을 견뎌내야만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고 내 자신이 보란 듯이 좀 편안하고 재미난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됩니다. 제가 상담한 분 가운데 육십이 넘으신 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직장 생활하면서 항상 열심히는 하는데 내 밑으로 들어온 그 사람이 윗사람과 쿵짝이 맞아서 나를 힘들게 해서 결국 내가 그 회사에서 견디지 못해가지고 나가는 상황이 지속이 되더랍니다. 그래서 바꿔서 다른 회사를 가봤더니 또 그런 사람이 있더라는 거죠. 그래서 거기서도 왕따 당하듯이 본인이 말로는 표현을 못하고 속으로 옹알이 하면서 참고 참고 하다가 결국은 폭발하고 한마디 한 것이 또 직장을 그만두게 되면서 그런 삶을 삼십 년씩이나 살았다는 분이 계셨어요. 제가 지금 방금 상담한 사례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분도 일지의 편관을 가지고 있습니다. 늘 나한테는 어려움에 직면하고 올해도 편관운이 왔어요. 어려움이 온 해입니다. 그러면 원래 내가 많이 참았던 사람은 또 참게 됩니다. 그걸로 내 스스로 억눌린 감정을 어떻게 어디다가 표출을 못하고 결국은 또 회사를 그만둬야 되냐 하고도 전화가 온 겁니다. 이런 분이 그전에는 또 그런 일이 없었을까요? 다른 회사에서도 나를 힘들게 하는 그런 분이 있어가지고 일도 많고 남일까지 도맡아서 하다가 결국 힘들어서 회사를 그만두고 이 직장으로 들어왔는데 아니나 다를까 여기에서도 나를 지적질하고 나를 힘들게 하는 분이 있었다는 겁니다. 그래서 회사를 그만두고 다른 데로 옮겨야 되나 하고 전화가 왔습니다. 앞 사례와 비슷한 경우죠. 이게 사람마다 분명히 각자가 자기가 겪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. 이게 내 공부거리라고 해요. 이 공부를 끝마치지 않으면 다른 데 어디를 간다고 해도 똑같은 경우의 수가 생깁니다. 그게 나이를 먹고 회사를 그만둘 때까지 혹은 주변의 상황이라든가 가족력에 있어서도 그러한 일이 계속 빚어집니다. 결국 이것은 내 근기를 시험하는 것이고 이 단계를 반드시 뛰어넘어야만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혹독하게 치러지는 그런 숙제를 내가 마스터해야 된다는 뜻입니다.
그래서 나를 힘들게 했던 그 사람은 바로 나에게 있어서는 사자예요. 나를 죽이려고 그렇게 한 게 아니라 나의 단점이나 오류, 또 내가 그동안 꾸역꾸역 눌러앉고 참고 살았던 그 부정적인 그 기운을 어떻게든 폭발시켜서 해소해 나가면서 밝고 긍정적으로 나갈 수 있는 방향을 모색하기 위해서 내 주변에 등장한 등장인물입니다. 이것을 우리는 감지해야 되고 알아차려야 됩니다. 그 사람을 욕하고 왜 나한테만 그러는가, 왜 나만 못 잡아먹어서 안 달랐나, 이렇게만 생각하지 말고 내 공부거리가 있나? 이럴 때 내가 어떻게 처신을 해서 올곧게 이 경우를 잘 넘어가야 되나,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. 인간관계의 부딪힘 속에서 우리는 성장할 수가 있어요. 회피하고 도망다녀봤자 다른 곳에서 또 그놈을 만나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세상에는 남 탓할 일이 없다는 겁니다. 또한 내가 부모로부터 억압을 받았든 폭력을 당했든 내 속 안에 분명히 억울함이 내재돼 있는 그것이 바로 내가 눌려놨던 감정이고 부정적인 그런 의식입니다. 그것은 반드시 해소가 되어져야 될 부분인데 끝까지 내가 참고 억눌려 좋았다면 내가 배우자를 만난다든가 또 직장에서 상사를 만나도 나를 억눌리고 나를 힘들게 하는 그런 분을 만나게 돼 있어요. 왜 그러냐 하면 내 속에 이 부정성이 똑같은 기운을 끌어들였거든요. 동기감응입니다. 같은 기운끼리 같이 응하는 법이에요. 이것 또한 내 공부거리입니다. 내 억울함이나 분노 이런 것들을 온전히 내가 표출을 해서 이것을 정화시켜 나가야 됩니다. 속에서 꿍꿍 앓고 말 못하는 사람은 말을 해야 됩니다. 반드시 표현을 해서 폭발시켜서 싸움을 하더라도 해소를 시켜야 됩니다. 그랬을 때 자신감도 생기고 내 자존감을 찾을 수가 있어요. 참고 사는 것이 능사가 아니다 그 말이죠. 이것을 딛고 여기서 내 숙제를 끝마쳤을 때 다른 데로 간다 하더라도 두 번 다시 그런 부류의 사람, 환경이 나타나지 않습니다. 내 속에 있는 부정성은 반드시 정화시켜야 됩니다. 누구나 다 각자 다른 형태로 숙제를 가지고 태어납니다. 그 숙제를 회피하지 마시고 당당하게 부딪혀서 깨져보면서 나를 좀 드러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모든 걸 다 털어버린 것 같은 가벼움이 느껴져요. 각자들의 숙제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한번 열심히 부딪히고 적응해 보셔서 꼭 다음 단계로 더 큰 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